대연동 전준호 씨는
아니 네가 저거 했냐?
왜 저래?
유치원생 아니야 그림이?
이걸 본 성주형은
야, 만화가 꿈이었다며.
이걸 본 와일드는
내가 봐도 존나 못 그렸다 나.
뭐 어떤 그림이 올지 참.
뭐야 씨발 이거. 야!
아니
처음에 그거 하면 안 돼? 약간 우리 멤버 사람.
고래 패밀리로 가자.
나도.
나도. 또 나온다.
아 진짜.
아, 왜 이러세요 저.
아, 왜 이러세요?
아, 저 갑자기 하기 싫어졌어요.
아니 저는 이 영상 쪼개는 거 있어.
사실 저 원래 장래 희망이 만화가였거든요. 존나 잘 그렸어요.
나도 느낌 있게 그렸어. 나도 그림 잘 그려.
진짜 느낌 있다. 나 바로 넘길게.
완료.
오케이.
어? 야!
아, 이거 알겠다. 이거 알겠다.
공개 처형이잖아.
아니,
이거. 와일드쿤 젖꼭지 만지는 박성주 누구야?
홀더쿠는 명치 맞는 사모장이었습니다.
아, 오케이.
여기서 박성주 씨가
아니,
어.
오, 잘했네.
오.
그렇지.
이걸 본 박성주 씨의 명치 맞는 자를 김박사 씨는 맞는 사모장. 사모장은
아, 그렇지. 잘했네, 잘했네.
아, 명치는 잘 때렸네.
야, 가속감이야.
이걸 레아리는
오!
오.
여기서 그 명치 맞는 사모장을 물동의 호흡 씨는
와, 뭐야! 야, 뭐야 이거? 누구야?
또 잘 그렸는데? 자, 이걸 본 대연동 전준호 씨는
와!
게리모드 하는 레아리.
아, 이거 형이었구나.
아, 이게 형이었구나.
게리모드 레아리를 하는 걸 본 사모장 씨는
이거 설명 잘했다.
잘했네.
대연동 전준호 씨는
아, 네가 저거 했냐?
왜 저래?
유치원생 아니야 그림이?
이걸 본 성주형은
야, 만화가 꿈이었다며.
이걸 본 와일드크는
저걸 어떻게 설명해?
아, 저거.
저걸 어떻게 설명해?
와, 대박! 아, 나 시옷 섞여 있길래 그냥.
다음 물동의 호흡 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동의 호흡 씨는 왈도순을.
왈도순.
아, 예, 그렇게 해서 저는
오!
아.
잘 그렸네.
아, 나 지금 아, 너무 배 아프다 지금.
여자 맞네, 맞네.
맞아요, 맞아요. 어찌보면 맞.
아, 이걸 허수아비 이형이었어?
무슨 찾아야 뭐야?
최대한 여성인 거를 표출하려고 널
어, 맞지, 맞지.
대운동 전준호 씨가
아이씨, 정말.
아, 다 맞췄네.
근데 맞췄어.
우리 성주형의 주제는 VR하는
아, 존나 매워.
아, 이거였어.
여기서 김박사 씨가
어떻게 했나 보자.
잘 그렸어.
저거 새우탕 라면인데 저거.
사모장 씨는 이걸 보고
맞네, 맞네.
아, <laughs> 여기 저거였구나.
대충 맞네.
레아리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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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저거 존나 잘 그렸어.
잘했다.
이걸 대연동 전준호 씨는 VR하는
아, 저 그림체 레알이었어.
오, 맞았어, 맞았어.
저펄이고요. 여기서 이걸 본 왈도쿠는
오!
이야.
아니, 오른쪽.
어머니
이게 뭐야, 뒤에.
오른쪽.
야, 잘 그렸는데?
다음 사모장 씨 뒤에 긁고 있는 김박사.
아니, 어렵다, 이거.
아, 궁금하다.
이걸 본 레아리는
오.
오!
오, 정답.
오!
뭐야? 이걸 물동이 홉씨는
겨드랑이가 아니라 찌찌인데, 저거?
나 이거 난 줄 알고.
정복자.
<laughs> 아, 그래서 유단자였구나.
아.
나 그래서 너 태권도 유단자인 줄 알고.
다음으로 대연동 전준호 씨 마지막이고요. 대연동 전준호 씨의 주제는 <laughs> 대충
야, 이거 어렵더라.
네, 여기서 물동의 호흡 씨는
오.
김정은?
저 안경을 보셔야 됩니다.
예.
저는 이걸 보고
와, 어떻게
오, 어떻게
맞네.
맞췄어?
알았대?
나 근데 이거 맞춘 거 같...
네, 잘했다.
아, 아니네.
이거 잘했다.
아, 아니구나. 틀렸다.
그러는 김박사?
인중 보소, 씨. 왜 이렇게 인중이 중요해?
나 저거 보고 존나 웃었네.
여자친구 한방 김박사 병신으로 이렇게
<laughs>
아, 재밌다 이거.
마무리됐습니다.
아.
재밌네.
아, 배 아프다.
아,
한 번 더 해, 어떡해.
한 번 더 해. 재밌다.
한 번 더 해. 근데 좀 잘 좀 그려봐. 아, 진짜.
형보다 다 잘 그린 것 같아.
그러면 이번에는 시간을 좀 많이 드릴게요.
같이 학원 다닐래?
아까 방금 주제 괜찮았던 것 같은데. 뭐뭐 하는 누구누구?
그러니까
아, 우리
그래, 우리 멤버 쪽으로.
이게 스토리를 해야 돼, 그냥.
그런 고래 패밀리 관련으로 해.
롤을 하고 있는 박성.
뭐뭐 하는 누구누구 가자. 이거는 그림으로 바로 표현 가능해.
아, 나 쌉 가능이지. 아, 이거 솔직히 왈도쿤이다.
어.
아, 이거 좀 그렇지 않나?
내가 봐도 존나 못 그렸다, 나.
다 했습니다. 뭐 어떤 그림이 올지 참.
뭐야, 씨발, 이거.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야!
아니, 씨.
야.
아, 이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이 시간이.
제 주제는요, 자신의 과거 유튜브는 이형석이겠어요.
대맞는 시간.
여기서 이형석 씨는
아, 저게 아, 저렇게 보면 막.
오.
아니 이게 뭐야.
아.
야, 씨, 대박.
누군지 모르잖아, 누군지.
<laughs>
이걸 본 대연동 전준호 씨는 세아 영상을 본
누군지 모르잖아. <laughs> 야, 우리
어?
레아리.
세아가 저렇게 생겼어?
아니, 그게 옛날 영상이니까 애기 때라서.
어.
박성준 얼굴
아, 잘 그렸네, 잘 그렸네.
아, 잘 그렸네.
씨는 세아가 처음 아빠를 불렀을 때 울컥한 반응.
아, 이게 그래서 이렇게 나왔구나.
어.
박성주가 <laughs> 이게 세아가 왜 이리 건장해.
어. <laughs>
나 저 저펄인 줄 알았는데?
뭐라 적었어?
이걸 본 김박사는 덩치가
뭐라 적었어? 야, 이게 나야?
자, 다음 레아리 주제는요.
사과 진짜
아, 이거였구나.
아, 너였구나.
이걸 본 김박사 씨는
아, 이게 이렇게 된 거였구나.
나 저거 다리인 줄 알았어, 저거.
근데 너 답인 줄 알았어.
있어.
이게 이렇게 된 거였어?
아, 이걸 본 사모장 씨가 사과하는 김박사.
어떻게?
이걸 본 대원동 전준호 씨는
미안합니다.
야, 이거 그거 아니야? 정자 아니냐? 정자. 정자 아니냐?
와, 레전드.
이걸 본 이영석 씨는 레로레로 김박사를
맞네, 맞네.
아니, 사과가 안 난.
했고요.
아, 맞네.
전 이걸 보고
아,
오!
오, 와!
잘 그린다.
이걸 이렇게 그래, 내가 근데 이거를 보고 어?
아, 레로레로.
이게 이렇게 됐네.
잘 왔는데 마지막에 꺾였네.
그러니까.
예, 까비, 까비.
그러니까 아, 이게 그거였구나.
아, 이거였구나.
아.
젤리한 삼촌.
내가
이걸 본 박성주 씨는 이걸 본 이영석 씨는
<laughs>
아, 이래서 이게 낫구나.
이걸 본 사모장
아,
아, 이래가지고.
씨는
아,
그래. 당연히 이영.
김박사 씨가 이 그림을 보고 이명석의 유두로 했고요.
그,
이걸 본 레아리가
아, 나 물론 토할 뻔했어.
그렸습니다. 잘 그렸어.
어, 존나 잘 그렸다.
이걸 본 헐덕후는
아, 젤리언 삼촌에서
자,
와, 젤리언 삼촌에서, 와.
다음은 사모장 씨. 사모장 씨는
아,
아, 야, 예.
어? 아, 이래서 나랑 겹쳤네.
이주제가
이게 너무 안 왔어.
이게 두 개였어?
똑같네.
이걸 본 저는
우와!
이야, 잘했네.
그래, 이거 왈도쿤 그림 같더라.
박사 씨가 이걸 보고 잘했네.
오,
슈퍼 강화터진 박성주를 했고요. 이영석 씨가 이걸 보고
어,
원펀치.
왜?
오!
아, 이거 그거네.
아, 원펀맨.
이걸 보고 박성주 짱은 강화 실패.
아, 맞네, 맞네, 맞네.
오, 맞네, 맞네.
이걸 본 대영돈 전준호가
오.
진짜 존나 못 그린다.
야.
야,
감자 아니냐, 감자.
아, 뭐. 아, 감자 하는 거.
머리 왜 네 가닥밖에 없어, 이 새끼야.
이걸 본 레아리는 강화
어,
오, 잘했네.
여차저차 좀 비슷하게 됐네. 다음 우리 젤리언 씨 소세지 먹는 김박사.
아, 이게 그거였어?
이걸 보고 레아리는
오.
오.
우와, 잘했다.
아니, 소세지였구나.
겹쳤네.
오, 이걸 보고 성룡은 마시멜로.
아,
아,
어,
마시멜로라고 봤구나.
마시멜로.
아, 근데 그 약간 비슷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 김박사 씨는 이걸 보고 아, 뭐야 이게? 아, 마시멜로야 이거?
자기만 귀엽게 그렸어. 자기 거라고.
기영이로
<laughs>
아, 이거 마시멜로였어?
자기를 기영이처럼 그렸는데?
이거 마시멜로였어?
이게 마시멜로였어?
아니, 나 이거 보고 먹방하는 건 줄 알았어.
어,
이걸 보고 사모장 씨는
진짜 미안.
<laughs> 양치질 아니야 저거?
진짜 미안.
양치질 아니야?
전 딱 맥주 보고 알겠더라고요.
맥주랑 치킨이네.
떡꼬치. 아.
먹는 게 자꾸 바뀌어.
내가 이게 똑같았어,
자, 다음 김박사.
아, 똑같은
사모장이랑.
아.
거였네.
파 강화선
아, 나 딱 그만 따라해.
아니, 이거를 맞추네, 이거.
또 그랬어, 또 그랬어. <laughs>
오, 이거 잘 그렸다, 근데. 형, 근데 왕자 뭐야?
와, 형 왕자까지.
자, 마지막 내 거.
아, 잘했네.
아, 잘했어, 이거.
아, 잘했네, 잘했네.
아,
아, 저게 여친이 있어?
저 눈물 마지막에 두 개 보여?
아,
잘 그렸다.
오.
잘 그렸다. <laughs>
그러니까.
야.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아, 김박사 똑같이 못 그렸다니까 이거?
아.
김박사 병신을 봐.
Baby, this is do or die. Feel it in my veins tonight. Emotional suicide. You know it's an eye for eye. I didn't wanna walk, didn't wanna walk the